전립선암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비뇨기계 종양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도 노인 남성의 수가 급증하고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전립선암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남성암 중 오 위이지만 전립선암의 증가 속도는 우리나라 남성암 중 가장 높기 때문에 최근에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의 예방을 위해서는 육류의 과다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고 적당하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립선암은 오십 세 이전에는 흔하지 않지만 오십 세를 넘게 되면 급격히 증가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전립선암은 크기가 작은 초기암의 경우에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합니다. 전립선암의 조기 진단을 위한 검사는 손가락으로 전립선을 만져보는 직장수지검사와 간단한 혈액검사인 혈청전립선 특이항원 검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소변검사, 일반 혈액검사, 전립선 초음파검사, 요속검사 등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직장수지검사나 혈청전립선 특이항원 검사에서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하루 정도 입원해서 직장을 통하여 가느다란 침을 이용해서 전립선 조직검사를 받게 되고 현미경에 의해서 전립선암으로 판정이 나오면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의학의 발전으로 조기 발견에 의한 조기 수술로 완치 가능성이 많고 이외에도 효과가 좋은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부터 건강한 전립선 생활을 위하여 비뇨기과에서 전립선 검진을 받기를 권해드립니다.